그리고 정말 정말 궁금했던 요 토민툴이랑 글렌알라키입니다. 요게 저희 달달에서 허투몰트 시리즈가 있는데 그거에 이어서 나온 거라고 해요. 토민툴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이 토민툴은 오십팔 도고요. 쉐리라고 하고 십 년 숙성이 됐고요. 일단은 뭔가 향이나 맛이 좀 오크? 견과류 약간 고소한 향? 이런 느낌인데 살짝 그 스파이시한 느낌 때문인지 새콤으로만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. 그냥 맛있다고 얘기할게요. <laughs> 어떻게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. 그냥 맛있는데 그냥 뭔가 그런 단 과일 향이나 뭔가 그런 상쾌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좀 고소한 느낌이 나는 게 토민툴이다 라고 설명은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쉐리인데 음, 네, 그렇습니다.